안녕하세요. 삼남매 파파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수원 매장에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문의 전화 주실 땐 차량번호 4자리 말씀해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수원 매장에 방문해 주실 때는 하루 전에 미리 전화나 문자 예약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차량 바로 G4 렉스턴 되겠습니다. KG 모빌리티 9 쌍용이죠. 한때 우리나라 SUV 최고급 SUV였죠. 하지만 지금은 고급 SUV이면서도 가성비까지 챙긴 그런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그럼 최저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4 렉스턴 2.2 사륜 1260만원, 17년 최초 등록에 주행거리 26만 2천 킬로, 주행거리 굉장히 많지만 판매 가격이 굉장히 메리트 있는 그런 차량 되겠습니다. 쌍용 차량은 키로수가 무의미하다라는 옛말이 있죠. 그만큼 성능이 보증이 이미 돼 있는 그런 쌍용 특유의 그런 브랜드죠. 믿고 사는 그런 SUV입니다. 찝차의 원조죠. 기어봉, 핸들, 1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트렁크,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미끄럼 방지 등등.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2열 열선 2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후방 카메라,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 가격 정말 좋은 차량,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 누수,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는 컨디션 굉장히 좋지만 주행거리가 많아서 가격이 저렴한 차량 되겠습니다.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2.2 사륜 마제스티 스페셜 1880만원이죠. 20년 최초 등록에 15만 4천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많은 편에 속해 있지만 당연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죠. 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1인 신조죠.
저희 상품화 작업하면서 광택 작업 해놓기 때문에 차량은 정말 깔끔합니다. 정말 남성미 넘치는 그런 차량 되겠습니다. 엔진룸, 계기판, 전방 센터 fascia, 기어봉에 그 고급차의 고급 그 풀옵션에 들어가는 날개 문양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에 체어맨에 들어가 있던 그런 문양이죠. 그만큼 그 고급스러운 차량에 들어가는 그런 문양입니다. 고급차라고 보셔도 됩니다. 고급 SUV. 쌍용에서는 가장 좋은 SUV죠. 파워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2열 열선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그럼 이 차량도 가성비 좋은 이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G4 렉스턴 2.2 사륜 마제스티 스페셜 2120만원이죠. 19년 최초 등록에 주행거리 73,000km죠. 연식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차량 저희 상품화 작업하면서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너무 이쁘죠. 외관은 핸들도 오염되거나 해진 부분 없이 정말 관리 잘 돼 있습니다. 고급차이기 때문에 그 쌍용 마크가 아닌 날개 고급차 예전에 체어맨에 들어갔던 그런 문양 들어가 있습니다. 고급 SUV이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 키 두 벌 들어가 있고요. 사륜, 기어봉, 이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도 굉장히 쾌적하고 넓어요. 전방 센터 fascia, 2열에 2단계로 조절되는 열선, 후측방 경보, 미끄럼 방지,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그리고 정말 깨끗하네요. 휠. 그럼 이 차량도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이죠. 그럼 제가 준비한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2.2 사륜 화이트 에디션이죠. 완전 무사고, 사이드 스텝 달려있고 2600만원, 20년 최초 등록의 주행거리 42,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적당합니다. 1년에 15,000km 정도 평균 잡죠. 살짝 적은 주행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G4 렉스턴 중에서는 컨디션 가장 좋은 중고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상품화 작업하면서 광택 다 해놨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 그리고 핸들 오염되거나 해진 부분 없죠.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컨디션은 정말 좋습니다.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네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측방 경보, 그리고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어요. 파워 트렁크, 2열 열선 walk-in 시트, 그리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럼 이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도 없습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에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저희 삼남매 파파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 운행하시던 차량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